네, 오늘은 MUSA 과천대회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접수 마감인 대회가 있습니다. 이번 주, 다음 주에 있을 더블유엔지피 의왕과 MUSA 의왕대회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오늘 접수 마감이기 때문에 우리 선수님들 많은 참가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주 십이월 첫째 주에는 군포대회가 있는데 이 장소에서 또 열립니다. 십이월 첫째 주 많은 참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대회 준비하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 많으셨던 우리 MUSA 과천의 대회장님 무대 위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죄송합니다. 아니, 죄송합니다. 힘드신데. 안녕하세요. 과천 대회장 이민경입니다. 어, 오늘 이렇게 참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과천 지역 이번에 이번 연도 첫 대회입니다. 어, 많은 협찬사를 준비해서 많은 참가자분들께서 혜택을 받으실 수 있게 준비했는데 밖에 있는 배너에 같이 오신 지인분들과 참여하실 수 있는 홍보 부스들이 마련되어 있으니 큐알코드 참가하셔서 꼭 상품 못 받으신 분들 없으시게 다 챙겨가셨으면 좋겠고요. 어, 다음 연도에 또 준비하게 된다면 이번 연도에 처음이라 준비하지 못했던 놓치던 부분들까지 다 준비해서 더 알찬 대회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같이 와주신 서포터, 스태프 그리고 서-, 참여해주신 선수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 즐겁게 마무리하고 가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이민경 대회장님의 인사말이었습니다. 자, 이제 우리 관객분들은 핸드폰을 켜서 멋진 선수님들을 촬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선수님들 다 같이 갑니다. 선수 포스터! 네, 선수 포즈 그만 차렷 경례 수고하셨습니다. 무대 뒤쪽으로 이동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전광판을 가운데로 해서 양쪽으로 나눠서 전광판이 잘 보일 수 있도록 끝쪽으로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전광판 중앙을 비워주시고 끝쪽으로 이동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호명된 선수님은 빠르게 앞쪽으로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Classic Physique beginner부터 시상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기너 이 위 선수번호 이백일 번 김경남 선수, 그리고 일 위는 이백칠 번 박준서 선수님 축하드립니다. 네, 시상에는 윤태영 심사위원님께서 시상 도와주고 계시고요. 자, 우리 이 위 선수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무대 뒤쪽으로 이동해 주시고 일 위 선수님은 바로 촬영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우리 선수분들을 위해서 우리 대회장님께서 정말 많은 시상품을 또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자, 다음은 클래스 B 삼 위 이백이십일 번 박동주 선수, 그리고 이 위 선수번호 이백삼십삼 번 신우섭 선수, 그리고 일 위는 선수번호 이백사십사 번 송재욱 선수님 축하드립니다. 자, 오늘 일 위와 이 위의 점수차는 일 점 차 승부였습니다. 자, 우리 세 분의 선수님 함께 정면 보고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찍습니다. 둘, 셋. 네, 되셨습니다. 무대 옆쪽으로 이동해 주시고 일 위 선수님 중앙에서 한 번 더 촬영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체급 일 위 선수님들은 이번 시상식이 끝난 후에 그랑프리전이 바로 진행됩니다. 무대 옆쪽에서 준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클래식 physique C 한 분이셨습니다. 선수번호 이백십팔 번 정성균 선수님. 네, 오늘 한 분이지만 멋진 모습 보여주셨던 이백십팔 번 정성균 선수님 축하드립니다. 우리 윤태영 심사위원님과 함께 촬영합니다. 네, 그랑프리전 준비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클래식 보디빌딩 novice 이 위 이백삼십삼 번 신우섭 선수, 그리고 일 위는 이백사십사 번 송재욱 선수님 축하드립니다.
뭐야, 씨.
네, 우리 송재욱 선수님은 머슬 모델까지 다섯 종목 모두 또 신청을 해주셨습니다. 네, 그랑프리전 준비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마이너스 백칠십일 한 분이셨고요. 이백이십 번 백종찬 선수님, 네, 중앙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이밤 왠지 그대가 내 곁에 올
네, 되셨습니다. 일 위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은 마이너스 백칠십오 선수 번호 이백이 번 정연종 선수님, 네, 축하드립니다. 무대 중앙으로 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난 지금 후회하네요.
자, 함께 정면 보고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저 지난
네, 되셨습니다. 그랑프리전 준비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마이너스 백
내리는 빗물 같아요.
자, 다음은 마이너스 백팔십 네 분 출전해 주셨고요. 점수 집계 완료되면 바로 공개합니다. 사 위 선수 번호 이백구 번 김성태 선수, 그리고 삼 위 이백삼십삼 번 신우섭 선수, 이 위 이백십이 번 김건우 선수, 그리고 대망의 일 위 이백이십오 번 조성준 선수님. 예, 오늘도 많은 분들이 응원해 와주셨는데 이백이십오 번 조성준 선수님 일 위 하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심사위원님들에게 일 위 점수 받으셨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축하드립니다. 자, 우리 네 분 선수님 함께 전면 보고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찍습니다. 둘, 셋. 네, 되셨습니다. 무대 옆쪽으로 이동해 주시고요. 일 위 선수님 중앙에서 심사위원님과 함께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되셨습니다. 다음은 보디빌딩. 자, 보디빌딩 비기너 이백칠 번 박준서 선수님, 네, 무대 중앙으로 모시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전면 보고 촬영합니다. 네, 되셨고요. 다음은 novice 이백사십사 번 송재욱 선수님 축하드립니다.
뭐 한 사람한테 다 줘.
네, 계속해서 윤태영 심사위원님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 클래식 보디빌딩 그랑프리 오버롤 선수님이시기도 하신 윤태영 심사위원님이십니다. 네, 되셨습니다. 자, 한 번 더 촬영합니다. 둘, 셋. 자, 다음은
한 번만 더 하시죠. 한 번만 더.
자, 다시 한 번만 더 촬영하겠습니다. 네, 되셨습니다. 자, 다음은 마이너스 칠십오, 이백이 번 정연종 선수. 자, 이백이 번 선수님 안 계신가요? 이백이 번? 네. 네, 이백이 번 선수님 함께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직 시상식이 남아있는 선수님들은 무대 위에 계속 대기해 주시고요. 이제 더 이상 시상식이 없는 선수님만 무대 옆쪽으로 퇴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전면 보고 찍습니다. 자, 다음은 플러스 칠십오, 이백십이 번 김건우 선수. 자, 전면 보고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되셨습니다. 그랑프리전 준비 부탁드립니다. 자, 다음은 플러스 팔십오였습니다. 삼 위 이백십육 번 홍승현 선수, 이 위 이백삼십사 번 강문식 선수, 그리고 대망의 일 위 선수번호 이백오 번 강한울 선수님 축하드립니다. 네, 오늘 이 위와 삼 위의 점수차가 일 점 차 승부였고요. 압도적인 일 위 이백오 번 강한울 선수님이셨습니다. 자, 우리 세 분 중앙에서 함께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찍습니다. 둘, 셋. 네, 되셨습니다. 무대 옆쪽으로 이동해 주시고 일 위 선수님 중앙에서 심사위원님과 함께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 번 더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보디빌딩 에이지 보드포 이백십일 번 임서준 선수님. 네, 무대 중앙으로 모시겠습니다. 중앙으로 나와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첫 대회부터 쭉 무사만 출전한 우리 무사의 아들, 네, 임서준 선수님이십니다. 네, 그랑프리전 준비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후레쉬 이백이십삼 번 바딤 선수님 무대 중앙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그랑프리전 준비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미들 세 분 참가해 주셨고요. 점수 봅니다. 삼 위 이백사십사 번 송재욱 선수, 그리고 이 위 이백삼십사 번 강문식 선수, 그리고 대망의 일 위 이백오 번이었습니다. 강한울 선수님 축하드립니다. 네, 미래 코스메틱 얼굴탄 함께 일 위 선수님께 드리고요. 전면 보고 함께 촬영합니다. 둘, 셋. 네, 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무대 옆쪽으로 이동 부탁드립니다. 일 위 선수님 중앙에서 한 번 더 촬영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무대 옆쪽에서 그랑프리전 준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시니어 이백구 번 김성태 선수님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은 머슬 모델. 머슬 모델은 아까 비기너 한 분, novice 한 분, 오픈 한 분 나와주셨기 때문에 실질적인 그랑프리전까지 진행이 됐습니다. 먼저 체급 일 위 트로피 먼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기너 이백십칠 번 최원 선수.